우리가 지난주까지 수요일 날에 히브리서의 말씀을 우리가 늘 듣고 또 말씀을 생각하면서 은혜를 나눴습니다. 히브리서 하면 이유 없어요. 믿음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믿음장, 또 히브리서 12장 2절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믿음, 예수. 이것이 히브리서 전체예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하고 예수를 구주로 믿고 예수 십자가 보혈을 믿고 죄를 회개하고, 할렐루야, 예수님 붙잡고 천국 가고, 이것이 히브리서 전체의 말씀이에요. 그럼 이제 오늘 이제 이번 주부터는 우리가 잠언서의 말씀을 보지 않습니까? 이제 잠언서, 생명의 삶 잠언서가 나가요. 잠언서 하면 뭐냐? 이유 없어요. 지혜입니다. 잠언서는 지혜. 여러분 1장 1절을 한번 보십시오. 잠언서 1장 1절을 보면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솔로몬의 잠언이라. 여러분, 솔로몬 하면 지혜예요. 그 지혜 누가 주신 것이냐? 하나님께서 주셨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역대하 1장 7절 이하의 말씀을 가만히 읽어보면 하나님이 이 솔로몬에게 내가 너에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냐? 하나 원하는 거 있으면 얘기하라. 그러니까 뭐 부자 되는 것도 원하지 않고 금은 보화를 얻는 것도 원하지 않고 뭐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것도 원하지 않았어요. 지혜 주세요. 지혜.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지혜 주세요. 그건 세상적인 욕심이 아니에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더 바로 섬기고, 어떻게 하면 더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어떻게 하면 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하면 더 바로 행할 수 있을까? 여러분, 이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는데 하나님 마음이 기쁘지 않겠느냐는 얘기예요. 참 기특했죠. 그래서 네 마음이 참 아름답다, 곱다. 내가 너에게 네가 원하는 대로 지혜를 주겠다. 그런데 지혜만 너에게 주는 게 아니라 네가 구하지 않은 것이라 할지라도 부귀영화까지 같이 주겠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그래서 이 솔로몬이 지혜를 얻게 되었고 부귀영화, 솔로몬 따라갈 사람이 있습니까? 없어요. 그 솔로몬이 쓴 지혜서, 이 잠언서의 말씀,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가지고 지혜롭게 쓴 말씀, 이 잠언서의 말씀이다. 이 말씀이 뭐냐? 지혜롭게 살라. 그 얘기입니다. 지혜롭게. 지혜를 간구해라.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라. 지혜, 훈계 1장 2절 말씀에 잘 나와 있어요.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와 훈계, 이 지혜와 훈계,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훈계는 너희를 지혜롭게 하고 공의롭게 하고 정의롭게 하고 정직하게 하고, 그런 이 지혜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1장 4절 말씀에 보면 지혜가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한다. 믿으시면 아멘. 지혜가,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어리석은 자가 슬기롭게 된다. 그리고 1장 4절 말씀에 보면 젊은 자에게 근신함을 준다 그랬어요. 근신함. 젊다고 해서 까불고 젊다고 해서 막 함부로 하고 그런 걸 다 절제시키고 젊은 자라 할지라도 근신하게 만든다. 뭐가? 지혜가. 그게 이 지혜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1장 8절 말씀에 보면은 지혜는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다. 여러분, 그만큼 지혜가 중요하다. 따라합시다. 지혜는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다. 나를 명예롭게 만든다. 나를 존경받게 만든다. 모든 사람이 나를 우러러보게 만든다. 뭐가? 지혜가. 지혜를 얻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지혜를. 여러분, 이것은 공부해서 얻는 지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 간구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입니다. 이 지혜를 얻으면 지혜롭게 되고 공의롭게 되고 정의롭게 되고 정직하게 되고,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인데 지혜가 이만큼 중요하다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지혜를 간구하고, 여러분 꼭 기도하실 때마다 우리 성남교회 성도들은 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돈 구하기 전에 또 무슨 뭐 합격하고 또 뭐 부자 되고 잘 되고 그거 구하기 전에 그건 하나님이 그냥 더불어 주신 거예요. 이 솔로몬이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어요. 그 지혜를 구하는 뜻이 아름답단 말이에요. 그게 뭐냐? 하나님이 맡겨준 사명 잘 감당하게. 우리 에스더 찬양대도 하나님께 지혜 구하세요. 하나님 지혜 주세요. 왜냐하면 악보도 잘 보게 해주세요. 악보도 잘 보게. 왜? 그것도 지혜를 얻어야 돼. 악보 잘 봐야 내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습니까? 하나님 기쁘시게 하고 지혜 구하라는 얘기예요. 장로님이 되셨으면 장로님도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권사님이 되셨으면 권사님도 지혜를 구하고, 어떻게 해야 권사의 사명을 잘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해야 장로로서 당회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 지혜 주세요. 이건 세상 학교에서 배우는 게 아닙니다. 세상 사업에서 경륜에서 배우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그래야 내가 공의롭고 정의롭고 정직하게 살아갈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지혜라고 하는 것은 너의 아름다운 면류관이다 그랬어요. 아름다운 관이다. 그러면서 오늘 1장, 2장 말씀에서 몇 가지 지혜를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지혜가 중요한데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지혜가 뭐냐? 1장, 2장에서 첫째로 주시는 말씀은 10절 말씀에 악한 자를 따르지 말라. 악한 자. 여러분, 우리 앞에는 넓은 길이 있고 좁은 길이 있어요. 선한 길이 있고 악한 길이 있어요. 우리 주위에는 악한 친구가 있고 선한 친구가 있어요. 누구를 따를 것이냐? 악한 자를 따라가지 말라. 악한 자를 따라. 그게 지혜다 하는 얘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지혜를 간구하고 기도해야 됩니다. 무슨 지혜냐? 선악을 구별하는 지혜입니다. 무엇이 악한 것이고 무엇이 지혜, 이 선한 것인지. 따라갔는데 악한 것이요. 그럼 나중에 후회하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건 우리가 결정하고 판단하고 선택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어서 악한 것을 선택하지 아니하고 선한 것을 선택해서 따라가는 것. 여러분, 하루 살다 보면 하루 동안에도 선택해야 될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내가 선택해야 될 일. 그러한 선택해야 될 일 속에서 악을 쫓아가지 말라. 악을 따라가지 말라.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지혜를 얻어야 된다. 하나님께 지혜를 간구해서 여러분, 악한 것을 쫓아가지 아니하고 선한 것을 쫓아가는 것, 그게 바로 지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오늘 1장에서 보면은 여러분 19절 말씀에 뭐라고 했느냐? 욕심 부리지 말라. 이익을 탐내지 말라. 이게 지혜예요. 여러분, 왜 망합니까? 욕심 부리다 망해요. 욕심 부리다. 욕심 안 부렸으면 괜찮을 텐데, 그냥 욕심 부리다 몸 망가지고, 욕심 부리다 신앙생활 제대로 못하고, 욕심 부리다 주일 성수 못하고, 욕심 부리다가 남 어려운 사정 돌보지도 못하고, 그래서 결국 무너져 버리고 마는 거란 얘기예요. 여러분, 항상 우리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지혜가 뭐냐? 족한 줄로 여기는 겁니다. 감사하게 생각하는 것. 할렐루야. 지금 있는 것, 지금 주신 것, 내가 지금 처해 있는 상황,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울이 족한 줄로 여기라고 그랬어요. 족한 줄로. 그것이 바로 지혜단 얘기예요. 지혜롭지 못한 사람은 조금 더 얻으려고, 조금 더 가지려고, 내가 저 사람보다 조금 더 가지려고 그렇게 하다가 결국 죄 짓고 결국 망해버리고 만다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익을 탐하지 아니하는 것, 욕심 부리지 아니하고 탐내지 않는 것, 이게 두 번째 지혜입니다. 많은 지혜가 있지만 1장, 2장에서 그렇다는 얘기예요. 탐내지 말라. 세 번째로 여러분, 지혜가 뭔가 합니까? 세 번째 가르쳐 주시는 지혜는 여기 23절 말씀에 보면 책망을 들어라 이겁니다. 책망을. 책망 듣기 싫지요? 책망 듣기 싫어요. 지적하고 책망하고 하는 거 다 듣기 싫어요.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은 어떠냐? 나를 책망해 주는 거 있으면 그걸 잘 받아들일 줄 아는 것. 여러분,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한다고 그랬어요. 사랑하지 아니하면 망하든 말든 내버려둬요. 근데 사랑하는 자식이기에 책망도 하고 혼도 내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지혜로운 게 뭐냐? 지혜로운 것은 나를 책망해 주는 자가 있으면 그것을 잘 받아들일 줄 아는 것. 그게 바로 지혜다 하는 얘기예요. 여러분, 우리 성남교회 성도들은 모두가 지혜로운 신앙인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잠언서의 말씀을 잘 읽어보면 이 잠언서의 말씀은 우리에게 양약이 된다는 얘기예요. 우리에게 피가 되고 살이 되고 양약이 된다. 우리를 장수하게 만든다. 그 지혜가 뭐냐? 여러분, 악한 자를 따라가지 아니하고 욕심내지 아니하고 책망을 잘 받아들이고. 그리고 네 번째 또 지혜가 있어요. 네 번째 여기서 지혜는 2장 7절 말씀에 정직한 것, 정직하게 사는 것, 그게 지혜다 하는 얘기예요. 여러분, 지금 잠깐 속이고 지금 잠깐 거짓말하고 지금 잠깐 부정을 저지르면 떼돈 버는 거고 금방 잘 되는 거겠죠. 그러나 좀 늦어도, 좀 내가 조금 가져도 정직하게 사는 것, 정직하게 사는 그게 바로 지혜다 하는 얘기예요. 정직하게. 여러분, 오늘날 우리 세상에 참 문제가 뭡니까? 가짜, 거짓말.
뭐 요즘 흔히 많이 나오는 가짜 뉴스, 뉴스도 가짜. 뭐가 진짜인지 뭐가 가짜인지도 이제 분간을 못 하겠어요. 그런 세상이 되었다. 이런 세상에서 좀 뒤떨어져도 좀 천천히 가더라도 정직하게 사는 것, 정직하게 사는 것, 이게 바로 오늘을 사는 그리스도인들의 지혜가 아니겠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다. 잠언서를 통해서 주시는 지혜다. 제가 늘 말씀드렸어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정직. 첫째는 사람들 앞에서 정직하고, 둘째는 나 자신 앞에서 정직하고, 나 자신에게. 셋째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해야 된다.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는 거짓말 할 수 있어도 나는 알잖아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는 나 앞에, 나한테 거짓말해서는 안 된다. 내 앞에서 정직해야 된다. 여러분, 내 마음은 속일 수 있어도요, 미안하지만 하나님은 못 속입니다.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우리의 머리카락도 다 세시는 하나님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거짓말하겠어요? 그러니까 정직한 게 최고다는 얘기예요. 정직하게 사는 것, 이것이 지혜다. 그리고 여기 2장 말씀에 보면은 2장 11절 말씀에 무엇이 지혜냐? 근신하라, 근신하라. 근신하라. 여러분, 근신하라는 말을 다른 말로 해석하면은 너 자신을 알라. 너 자신을 알고 네 자신을 좀 절제하고 네 자신을 좀 다스릴 줄 알아라. 내 스스로. 여러분, 가장 힘센 용기가 뭡니까? 네 자신을 다스리는 거다. 내게. 다른 사람하고 싸워서 이기는 게 아니라 내 자신과 싸워서 이기는 자가 가장 힘센 사람이고 용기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근신하는 것, 그게 지혜다. 나 자신을 잘 살피는 것. 그래서 오늘 1장과 2장 말씀에 보면 이 지혜서의 잠언서의 말씀에서 악한 자를 따라가지 아니하는 것, 또 탐내지 아니하는 것, 그리고 책망하는 것을 잘 들을 줄 아는 것, 그리고 정직하게 사는 것, 그리고 근신할 줄 아는 것, 이 지혜를 1장과 2장에서는 얘기했어요. 그러면 계속해서 주시는 말씀이 뭐냐? 그런데 이러한 교훈과 책망, 다시 말하면 지혜로운 말씀, 이것을 무시하고 멸시하고 듣기 싫어하고 업신여기면 그런 사람들에게는 어떤 결과가 오느냐? 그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1장 마지막에 보면 기록되어 있어요. 지혜로운 말씀, 교훈, 책망을 멸시하면 1장 25절, 24절 말씀에 듣기 싫어하고 지혜로운 말씀을 30절 말씀에 업신여기면, 여러분, 첫째로는 재앙이 옵니다. 이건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재앙이 온다. 지혜로운 말씀을 무시하고 지혜로운 말씀을 멸시하고 지혜로운 말씀을 떨쳐버리고 안 듣고 순종하지 아니하고 귀로 듣지 아니하고 막아버리고 이렇게 하면 첫째 오는 게 뭐냐? 너에게 재앙이 임할 것이다. 두 번째로 27절 말씀에 지혜로운 말씀을 멸시하면 너에게 두려움이 올 것이다. 두려움이. 재앙이 오고 마음속으로는 두려움이 오고, 1장 27절 말씀에 보면 지혜로운 말씀을 멸시하고 지혜를 따르지 아니하면 네가 근심하게 될 것이다. 근심하게. 그리고 1장 27절 말씀에 보면 슬픔이 임하게 될 것이다. 슬픔이. 여러분, 겁나지 않습니까? 우리는 아주 쉽게 생각해요. 그냥 하나님의 말씀 없이 여기고 멸시하고 따르지 아니하고 불순종하고, 그게 다 우리에게 근심 덩어리, 슬픔 덩어리로 다가오고 만단 얘기. 결과는 그렇다는 얘기. 이게 하나님의 말씀. 이게 누가 쓴 거냐? 솔로몬이 지혜로 솔로몬이 얘기한 거야. 다 경험하고 다 생활해보고 다 누릴 거 누려보고 결국은 다 살아보고 결론 맺는 것이 뭐냐? 하나님 말씀 없이 여기고 지혜를 무시하고 지혜를 멸시하고 지혜를 따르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재앙이 임할 것이고 너희에게 두려움이 올 것이고 너희에게 근심이 올 것이고 너희에게 슬픔이 올 것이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있어요. 1장 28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이 네가 기도해도 대답하지 아니한다. 하나님이 네가 찾아도 만나지 아니한다. 지혜를 따르지 아니하면. 여러분, 내가 지혜롭게 살고 또 지혜를 존중히 여기고 지혜를 순종하고 지혜를 소중하게 여기고 그렇게 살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신다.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지혜롭게 사세요. 지혜롭게 산다고 하는 것은 지혜의 말씀에 순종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혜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지혜가 귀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지혜가 그냥 주어지는 게 아니라 찾고 찾고 간구하고 기도해야 된다. 매달려야 된다. 여러분 믿습니까? 2장 4절 말씀에 보니까 거기 뭐라고 해요? 지혜를 구하라, 찾으라 그렇게 말했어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홍시감이 떨어지는 것처럼 떨어지는 게 아니다. 기도하라. 여러분 답답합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세요. 그럼 하나님이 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앞길이 캄캄합니까?
어느 쪽을 선택해야 될까 도저히 모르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찾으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찾는 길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잠언서는 약속한 거예요. 솔로몬은 경험 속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얼만큼 찾아야 되느냐, 얼만큼 노력해야 되느냐. 여기 2장 4절 말씀 이하에 보면은 은을 구하는 것 같이, 은을 구하는 것 같이, 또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그럼 하나님이 지혜를 주신다. 그 지혜를 얻어서 지혜롭게 살면 하나님께서 네가 구하는 거 들어주시고 네가 찾으면 하나님 만나주시고, 할렐루야, 이런 축복이 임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말씀이죠. 여러분, 우리 한번 성경 읽어보십시다. 1장 33절을 한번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1장 33절, 여러분 지혜를 얻으면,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얻으면 어떻게 되느냐? 다 같이 큰 소리로 읽습니다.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믿으시면 아멘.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얻어서 살면 첫째 평안, 평안, 평안하다 마음이. 그리고 둘째 뭐냐? 세상에서 안전하다. 여러분, 얼마나 험한 세상입니까? 몰라서 그렇지 우리가. 이러한 험한 세상에서 우리가 안전하게 산다고 하는 것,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서 지켜주셔야 돼요. 그러므로 여러분, 이제 우리가 잠언서 말씀을 읽어나가면서 이 잠언서에 주시는 지혜의 말씀을 잘 받아들이고 지혜롭게 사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을 구하는 것처럼, 감추어져 있는 보배를 찾는 것처럼 지혜를 간구하고 노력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1장, 2장에서 주시는 지혜는 악한 자를 따라가지 말라. 그리고 탐내지 말라. 욕심내지 말라. 그리고 책망이 있으면 잘 들어라. 귀담아 잘 들어라. 그리고 정직하라. 그리고 나를 쳐서 복종케 하는 근신하라. 이것이 지혜예요. 이렇게 사는 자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이제 잠언서의 말씀을 읽어나가는데 지혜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이 지혜의 말씀을 소중하게 여기고 이 지혜의 말씀을 잘 따라가고 쫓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지혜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시옵고 이 지혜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며 그래서 이 지혜가 내 삶의 면류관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한 말씀도 우리는 놓치지 아니하고 이 지혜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돌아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00.